안녕하세요 여러분, 계묘년 새해 이천이십삼 년이 밝았습니다. 일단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그랜절!
조심해, 후추. 아이고,
마음은 그랜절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오늘 오랜만에 날씨가 조금 영상으로 올라왔어요. 오늘의 패션 피플 프로젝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옷은 바로 유니클로 울트라 라이트 다운 재킷. 퇴근 후에 내 시간, 그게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이죠. 일할 때 땀 흘리는 나, 그리고 주말엔 자연과 함께하는 나, 그게 나. 얼마 전에 겨울 세일로 이제 코스랑 자라, 유니클로 세 개가 동시에 세일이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매장을 세 군데 다 가봤는데 이거 사이즈가 없다. 근데 예, 예쁜 건 다 사이즈가 없네.
사이즈가 없어.
이미 그러니까 이게 세일한 지 좀 됐어, 시간이. 약간 샌프란시스코에서 유학하는 그런 느낌 있지? 얼마인 줄 알아?
삼십구만 원?
삼십구만 원이면 사지.
빨리 집어넣어. 오.
드디어 하나 샀습니다.
어떤 걸로 사셨죠, 결국?
유니클로 울트라 라이트 다운 재킷.
좀 얇아 보이는데 춥지 않으셨어요?
얇긴 얇아요. 이 재질이 확실히 경량 패딩이라서 재질이 얇긴 얇더라고요. 근데 이 패딩 안에 이거 하프 집업 하나 입고 그다음 목티까지 이렇게 입었는데 지금 날씨가 한 영 도 정도 되는데 오면서 사실 땀이 나더라고요. 아, 생각보다 되게 따스하고 운동할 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그런 목적으로 산 거긴 하거든요. 캠핑 가거나 운동할 때 입으려고.
한번 벗어서 보여주실 수 혹시 있나요?
이거 진짜 근데 여러분 진짜 꿀템입니다. 내가 볼 때 이거는 무조건 뽕을 빼다 빼다 그냥 뽕 따버려. 울트라라이트 유니클로에서 나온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퀼트가 좀 넓은 걸 했어요. 아무래도 경량 패딩이 아직까지 좀 인식이 아재 옷이라는 게 좀 느낌이 있어요. 약수터 갈 때 아버지들이 많이 입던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번에 와일드 퀼트로 좀 나왔더라고요. 젊은 감각으로. 또 쓰리디 컷이라고 뒤에를 보시면 보이십니까 여러분?
오, 다르네.
어, 여기 어깨 부분이랑 이 팔 부분이 절개가 활동성이 확실히 좋게 돼 있어요.
어.
그래서 입었을 때 사실 그렇게 비싼 패딩이 아닌데도 몸에 감기는 느낌이 쫙 납니다. 이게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. 유니클로 홈페이지에서나 오프라인에서 둘 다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. 이 오렌지 컬러랑 브라운 두 가지만 세일을 하고 있는데 사만 구천 원, 오만 원이 안 됩니다.
근데 이거 밖에서 보니까 오히려 그 카키색? 그거보다 이 색깔이 더 겨울에 좀 상큼한 것 같아.
이럴 때 아니면 언제 빨간 잠바 내가 입어보겠냐고. 남자들 언제까지 검은색 회색만 입을 겁니까? 이런 거 살 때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옷이 없어. 빨간색 옷은 이거 딱 하나 있는데 아 예쁘지 않, 예쁘지 않나요? 뭔가 좀 상큼하지 않아?
후추야, 엉아 상큼해?
이런 녹색이랑 잘 어울리지? 어때?
아, 무리수 던지죠 지금?
어때? 경량 패딩이나 이런 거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유니클로 추천드리는 게, 그래서 고프코어룩 유행이니까 뭐 산상기어나 어 가만히 있어.
어, 공부 좀 많이 했나 본데.
뭐 아크테릭스나 노스페이스나 여러 가지 경량 패딩이 이제 좀 고가로 나오는 브랜드들이 있어요. 물론 퀄리티가 훨씬 좋겠지. 근데 약간 이게 아저씨 핏이 나올 수 있어. 근데 사놓고 안 입을 수가 있단 말이야.
어, 그래? 아, 그래?
그러니까 보면 약간 이게 어? 그냥 이렇게 하면 그냥 그냥 약간 슈퍼가는 아저씨 룩이야. 봐봐. 슈퍼가는 그냥 아저씨 룩이지.
어, 아니 오히려 더 느낌 있는데? 그렇게 하니까?
어, 그래? <laughs> 트레킹이나 캠핑을 가면 날씨가 계속 바뀌잖아요. 그러니까 기온이 계속 바뀐다고. 그럴 때 이걸 계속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. 아 귀찮잖아. 막 걸리고 막 응? 이거 막 알지?
그래, 나 그때 제주도 갔을 때 막 그래 그렇게 묶고 다녔잖아.
응? 막 묶어 묶고 다니면 어떻게 돼? 여기 손, 팔 다 죽고 나무 막 쓸려 다니면서 이거 다. 자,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이게 뭘까요? 이거 뚠뚠 두구둥 따다담 이렇게 포켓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안 입어. 그러면 뭐 접을 필요도 없어. 이런 옷은 그냥 여기에 입구에 넣고 그냥 두 개 잡고 넣는 거야, 스스. 그럼 내가 몇 초 만에 넣는지 지금부터 세줄래? 제가 이걸 얼마나 빨리 넣는지 보여드릴게요. 시, 준비 시작해줘.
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십 초, 십일 초, 십이 초, 십삼 초, 십사 초, 십오 초.
<laughs> 원래 원래 십 초 만에 하는데 긴장돼서 더 못하겠어. 됐습니다.
오, 십오 초 만에.
이렇게 작아져요. 그래서 요거를 그냥 어, 요, 사실 이렇게 달고 다녀도 될 정도로 작아진다고.
오, 좋다, 좋다. 오,
그래서 어디 캠핑 다닐 때나 트레킹 할 때 사실 이게 진짜 좋아.
어, 가벼워?
완전 가볍죠, 옷도.
어, 어.
여기 고리 같은 게 있어서 이제 배낭 같은 데 달 수도 있고.
아, 네.
근데 이게 진짜 편해요. 제가 지금 막 접어서 그렇지 이걸 만약에 더, 더 눌러서 쭈그리면 얼굴보다 작아져요.
아.
작아? 내 얼굴보다?
네 얼굴보다 좀 커 보여.
어? 그래? 내 얼굴이 작아서 그런가 보다. 제 얼굴이 좀 작아가지고 이 잠바가 좀 크게 나오나 본데 원래 되게 작은 거거든요. 아무튼 요렇게 패킹이 된다. 어? 또 입을 때는 어떻게 되냐? 입을 때 더 간단해. 훅 빼! 훅 빼서 요거 주머니는 다시 안에 넣으면 됩니다.
아, 되게 편하다.
저는 이 경량 패딩을 처음 사는 거기 때문에 사실 사이즈감을 잘 몰라서 매장에 직접 가서 구매를 했거든요. 개체 차이가 조금 있더라고요. 이제 아무리 같은 제품이더라도 경량 패딩이니까 이 원단이 좀 얇아요. 그래서 보면 군데군데 여기 보시면 털이 이렇게 살짝살짝 삐져나, 삐져나오는 게 있는데 어떤 옷은 조금 더 많이 삐져나오는 게 있고 어떤 옷은 좀 덜 삐져나오는 게 있어서 좀 가서 사이즈만 보고 체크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좀 상품 상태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충전재는 외부는 나일론 백 퍼센트로 돼 있고 안에는 충전재는 솜털 구십 퍼센트, 깃털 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나름 디테일하게 되게 잘 만들었어요. 손목에 시보리도, 시보리 일본말인가? 그건 뭐라 그래? 어, 소매. 이게 소매에도 바람 안 들어오게 이게 살짝 고무줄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되게 편해요. 사실 더 쫀쫀하면 오히려 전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도 텐션감 있는 게 소매가 아주 좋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이 지퍼 부자재 같은 경우도 와이케이케이 지퍼를 썼기 때문에 가볍고 느낌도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를 자주 해도 뭐 잘 안 찝혀요. 이렇게 마구 마구 해도 잘 안 찝힌다. 지퍼가 아주 튼튼하다. 아주 극동계에는 이거 패딩 안에 입으면 더 따뜻하고, 저는 뭐 이너로도 좋고 아우터로도 되게 좋은 제품 같아서.
어, 앞으로 어떤 컨텐츠들을 이천이십삼 년에 하실 예정인지 궁금하고, 사실 이제 후추랑 함께하는 컨텐츠들을 보고 구독해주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렇게 옷 같은 거 하고 이런 거 약간 걱정되는 건 없으세요?
네. 네. 모르겠어요. 근데 결국에는 유튜브라는 게 내가 좋아하지 않으면 보는 사람도 재미가 없더라고. 그래서 최대한 내가 그때그때 좋아하는 걸 솔직하게 담아내야 확실히 재미가 있는 것 같아서 좀 애매하긴 해 지금.
어...
후추가 주로 나오는 애견 유튜버를 하다가 갑자기 또 무슨 푸푸푸 패션도 하다가 맛집도 가다가 갑자기 캠핑도 가다가.
근데 아직 뭐.
어. 아, 그렇게 하고 그 여러분 그러면 그냥 후추랑 뭐 옷 캠핑을 떠나서 나를 좋아해줘라. 나를 좋아해주면 되잖아. 그럼 어떤 걸 해도 다 재밌게 볼 수 있잖아요. 날 좋아해.
안쪽에도 자리 많으니 안쪽까지
잠시 여기 놔도 되나요?
할게요.
와, 이십 년 만에 타는 것 같은데 회전목마?
출발합니다.
와,
달려라 이랴 이랴 야호.
이라 이라 야호.
부 운주자 등의 탑승.
와, 뭔가 슬퍼 근데.
왜? <laughs> 왜?
몰라. 회전목마 타고 좀 슬픈데 뭔가 동심을 잃어버린 기분이야.
네가 그러니까 갑자기 나도 슬퍼.
그지? 뭔가 다시는 못 돌아갈 시절을 잠깐 맛보는 느낌이랄까.
안녕. 페퍼맨 구독.
좋아요.